기상청 날씨 예측 격자 정보. 열매미디어는 날씨 예측 격자 정보의 경우 전구기상 예보 모델 자료와 국지기상 예보 모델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열매미디어 전구기상 예보 모델 자료는 기상청 슈퍼컴퓨터에서 계산된 날씨 예측 격자 정보를 바로 전달해 드립니다. 특별히 전구예보의 경우 삼십 킬로미터 격자, 동아시아의 경우 십이 킬로미터 정보, 한반도의 경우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예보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전구예보와 동아시아 예보는 약 십 일, 한반도의 경우 사십팔 시간 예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전국, 즉 전 세계의 기상정보를 제공하는 앱을 개발, 전 세계의 지사가 있는 회사의 경우 각 지사들의 날씨를 활용하는 기상체계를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존의 지점 정보로 제공하는 예보 정보가 오 킬로미터 곱하기 오 킬로미터 정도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지기상 예보 모델 자료의 경우에는 사십팔 시간을 일 점 오 킬로미터 곱하기 일 점 오 킬로미터 범위의 예보를 자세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여의도 지역에 있는 경우 국회의사당 근처는 비가 내리지 않는데 케이비에스 별관홀 근처는 비가 오는 이러한 현상을 지점 예보에서는 구분을 못하지만 국지기상 예보 모델 자료에서는 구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열매미디어의 날씨 예측 격자 정보는 다국적 기업을 대상으로 우리나라의 예보를 조금 더 정밀하게 보고 싶어하는 사용자들을 위한 앱 또는 프로그램 연구의 기초자료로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열매미디어의 기상청 날씨 예측 격자 정보가 필요한 데이터 바우처 수요 기업들은 언제든지 열매미디어로 꼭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 사업의 성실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